경로 A는 신경에 의해 조절이 된다. 경로 A는 티록신이 나오는 거니까
네.
신경이 아니고 호르몬이에요.
네.
그래서 틀린 거고, 경로 B는 호르몬에 의한 조절 과정이다. 이거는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돼야 되니까 그 교감신경,
네. 아, 교감신경이 자극을 받아서 아드레날린이 나오는 거니까.
네, 그래서 교감신경에 의한 조절 과정이라 얘는 틀린 거고, 경로 C가 교감신경에 의한 거니까 그 교감신경이 얘네가 그 자율신경이니까
네. 네. 네.
대뇌의 조절을 받지 않아요.
아, 이 자유로운 영어 또 나왔네요. 와, 이 문제 엄청 좋아하는구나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